투어링들이 있어요. 투어링들.
브이육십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바로 대기기간입니다.
왜건 시장의 무덤에 온 걸 환영합니다. 그죠? <laughs>
그동안 보여줬던 투어링 모델보다도 훨씬 더 이 녀석이 반갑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비엠더블유 더 쓰리 Experience Day에 와 있습니다. 삼 시리즈, 모든 삼 시리즈 라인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 시리즈를 바탕으로 파생된 정말 패밀리 목적성과 운전의 재미를 모두 느낄 수 있는 아주 재미난 차량이 나왔습니다. 바로 드디어 삼 시리즈 투어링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서부터 삼 시리즈 투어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 이 C필러 라인만 봐도 어떤 차량인 줄 알겠잖아요. 그죠? 바로 투어링입니다. 투어링. 일단 이 녀석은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삼이공 디 모델이고요. 일단 보면은 아, 투어링답지 않은 이 날렵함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그죠? 우선적으로 삼 시리즈 전면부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뭐 투어링만의 그런 디자인 요소는 없고요. 똑같습니다. 자, 휠 같은 경우도 아, 상당히 조금 고성능스러운 그런 느낌을 또 보여주는 멋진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휠은 이제 십팔 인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부분은 거의 비슷하지만 일단은 리어 쪽 부분이 가장 많이 다르겠죠, 이 녀석은. 제가 오늘 볼보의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랑 많은 좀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또 브이육십을 타지 않았습니까? 브이육십과 비교했을 때는 전장과 전폭, 휠베이스가 살짝 작아요. 삼 시리즈 투어링이. 어, 휠베이스 같은 경우가 이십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하지만 전고는 이 녀석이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전고가 더 낮다 보니까 차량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해 보입니다. 정말. 투어링 자체는 어디까지 좀 디자인적인 그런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는데 이번 삼 시리즈 투어링 같은 경우는 상당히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삼 시리즈 세단과 투어링을 비교하면은 전장 전폭 휠베이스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전고가 이 녀석이 삼십오 밀리미터 더 높다는 거죠. 삼이공 디, 일반 세단 삼이공 디와 투어링 삼이공 디를 비교했을 때 제로백이 이 녀석이 영 점 삼 초 더 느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디자인 자체는 이 녀석 M팩이다 보니까 뭐, 아, 비엠더블유는 무조건 M팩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따가 타볼 차량은 M팩이 아니에요. 아쉽지만 제가 이따 타볼 모델은 삼이공 아이 럭셔리 모델인데 일단은 M팩. 아, 특히 이제 M팩은 요번서부터 여기 가운데가 약간 알칸타라 같은 그런 재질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삼 시리즈 투어링 자체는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또 낮은 편으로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삼 시리즈랑 동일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 열로 한번 타볼게요. 이 열. 이 열은 어떤 느낌일지. 자, 저는 이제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로 왔는데 딱 느껴지는 부분, 공간 괜찮습니다. 정말 등받이 각도도 괜찮고 더불어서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낮아요. 시트 포지션이 정말 낮습니다. 거의 일 열과 비슷할 정도로의 이 열 시트 포지션을 갖고 있다 보니까 되게 안정감 있는 착좌감을 보여주고요. Legroom 보세요. Legroom 헤드룸 정말 여유롭습니다. 공간적인 면에 대해서는 절대 불만이 없고, 더불어서 이거는 도어 커튼도 있어요. 도어 커튼. 도어 커튼까지. 확실히 투어링 차량 자체는, 그러니까 보통 이거 수입차에서 이런 것들은 좀 약간 플래그십 세단 이런 데서만 많이 또 볼 수 있었던 옵션들인데, 또 삼 시리즈 엔트리 등급이지만 투어링이라는 패밀리 목적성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썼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도 이 열을 위한 이렇게 등이 있고, 더불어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됩니다. 정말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괜찮습니다. 더불어서 송풍구, 공조 시스템도 조절이 가능하고 유에스비 단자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열에서는 아쉽지만 열선 없습니다. 이 열은 열선 없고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패밀리 목적성은 충분해요. 솔직히 진짜 충분. 일단 트렁크 부분을 봤을 때 트렁크가 괜찮습니다. 일단은 좀 이렇게 꾸며놨어요. 또 이렇게 꾸며놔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일단 이 녀석 기본적으로 오백 리터입니다. 기본 오백 리터고 이 열을 폴딩했을 때는 천오백십 리터예요. 이 열 폴딩했을 때 천오백십 리터. 여기 보시면은 이 열을 폴딩할 수 있는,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이 자동 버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버튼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그냥 차량들 이 열 폴딩할 때 비엠더블유 폴딩할 때 앞에 뭐 그 당겨가지고 좀 불편했잖아요. 근데 이 스위치가 생기면서 상당히 편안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뭐 전동식 트렁크는 당연히 존재합니다. 이 열을 폴딩하는 기능 자체는 볼보 브이육십보다도 훨씬 더 편안하게 다가오고요. 더불어서, 어, 브이육십 트렁크와 비교를 했을 때 기본 용량은 이 녀석이 조금 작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십구 리터 정도 작지만 이 열을 폴딩했을 때 적재 공간은 투어링이 더 넓습니다. 아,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적재 공간 면에서도 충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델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지금, 어, 투어링들이 있어요. 투어링들. 어, 투어링. 어, 왜건, 왜건 무덤, 왜건 시장의 무덤에 온 걸 환영합니다. 그죠? <laughs> 이 색깔은 이제 짙은 실버, 미네랄 그레이 같은 색깔이고요. 이건 이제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약간 좀 지금 약간 좀 어두, 역광이라서 색상이 조금 어둡죠. 투어링 시승 차량들 같은 경우는 다 이제 럭셔리 차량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투어링 리어가 정말 잘 빠졌어요.
자, 저는 지금 삼 시리즈 투어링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 자체가 시승 코스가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뭐 다양한 그런 시승에 대한, 주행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 일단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삼 시리즈 투어링 삼이공 아이 모델입니다. 일단 사기통, 그러니까 일반적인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랑 동일한 그런 powertrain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그게 있어요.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럭셔리 모델밖에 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오천오백구십만 원이고, 이제 삼이공 디 모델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이 됩니다. 이제 그 모델 같은 경우가 볼보, 볼보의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차량과 상당히 비슷한 가격대를 보여주는 녀석인데, 일단은 굉장히 반가운 모델입니다. 삼 시리즈 투어링 같은 경우, 국내 같은 경우는 왜건 시장의 무덤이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볼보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차량이 왜건 시장을 좀 더 개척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국내 시장에서는. 하지만 계속해서 BMW 같은 경우는 그동안 투어링이 많이 팔리진 않았습니다. 인기도 많이 없었고, 특히 F바디, 에프삼십을 기반으로 만든 투어링 모델 자체도 상당한 인기가 없었고, 하지만 반면에 삼지티 차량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아무래도 이제 이열의 공간 느낌도 상당히 좋고 트렁크 공간도 아주 훌륭하다 보니까 삼지티 차량이 굉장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요번에 이제 지이십 삼 시리즈가 풀 체인지가 되면서 뭐 디자인적인 부분은 상당히 더 멋있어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실내 자체도 제가 볼 땐 F바디보다도 훨씬 더 세련되고, 한마디로 BMW 같은 경우는 그들만의 클래식한 인테리어를 유지시키면서도 G바디로 넘어오면서 상당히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데, 뭐 삼 시리즈 투어링 같은 경우 실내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가장 투어링 모델 중에서 가장 낮은 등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인테리어 트림 자체가 블랙 하이 글로시 타입에 적용되는데 좀 약간 좀 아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자체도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된 스티어링 휠보다도 그립감이 상당히 얇고 재질도 그렇게 훌륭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런 그립감 부분이 뭐 기존의 비엠더블유를 타셨던 분들한테는 좀 약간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국내 브랜드를 타시다가 만약에 이 삼 시리즈 투어링을 사시게 되면은 뭐 핸들 느낌 이 정도 나쁘진 않습니다. 시트 포지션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제가 이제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를 얼마 전에 리뷰를 해드렸는데 그 차량과 좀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우선적으로 그 차량보다 움직임이 좀 더 경쾌해요. 자, 그 뜻은 뭐냐면 무게적인 차이도 있습니다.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같은 경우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요. 하지만 삼 시리즈 투어링 같은 경우는 엑스드라이브가 적용되는 모델은 엠 삼사공 아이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사기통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는 다 모두 후륜구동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 자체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초반 가속력 자체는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이공 아이가 백팔십 마력대인데 백팔십 마력대지만 그래도 백팔십 마력이라는 느낌이 조금 안 들어요. 그래도 나름 경쾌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제가 이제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를 탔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이 정말 차가 안정적이다, 편안하다, 하지만 재미가 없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마디로 드라이브의 감성은 그렇게 막 와닿는 부분은 없었어요. 하지만 확실히 BMW 삼 시리즈가 원래 또 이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한 주행의 그런 대명사지 않습니까? 그 차량들을 바탕으로, 그 차량을 베이스로 만든 투어링 왜건 모델이라도 핸들링이나 움직임 자체에서는 밸런스가 삼 시리즈에서 느껴졌던 그런 훌륭한 부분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낮아요. 브이육십에 비해서도 이 녀석이 시트 포지션이 낮은데도 뭐 전방에 대한 개방감은 상당히 훌륭한 편입니다. 뭐 시트가 인조가죽, 솔직히 재질은 그렇게 막 좋다는 느낌은 없어요. 실제 만지게 되면 좀 껄끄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천연가죽에 비해서 약간 좀 까칠까칠한 느낌이 있는데 쿠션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삼 시리즈 모델들 중에서 쿠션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그러니까 BMW 시트들이 이렇게 막 쿠션감이 막 좋은 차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일반 엔트리 모델에서는. 근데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패밀리 목적성을 좀 더 지향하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시트 자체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side bolster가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side bolster 크진 않아서 뭐 winding이나 코너링에서 운전자의 몸을 뭐 삼 시리즈 M팩에 적용된 시트랑 비교를 했을 때 그보다는 잘 잡아주진 않지만 일상적으로 이렇게 지금처럼 직진, 직진 구간에서 주행을 했을 때는 정말 편안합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자체도 상당히 소프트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 볼 수가 있고요. 일반 세단 모델 같은 경우는 컴포트에서는 상당히 소프트한 승차감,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확실히 비엠더블유 특유의 단단함을 보여주는 느낌이 있었는데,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투어링 럭셔리 모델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막 서스펜션이 하드해진다거나 그런 느낌은 많이 없습니다. 계속 편하네요. 편하지만 핸들링이 좀 더 민첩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브이육십과 사이즈도 비슷하고 뭐 적재 공간도 비슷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브이육십과 가장 큰 경쟁 상대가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삼이공아이 같은 경우가 좀 품질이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는 삼 시리즈 투어링이 M팩도 이쁘고 럭셔리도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지만 근데 실내에서 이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인테리어 트림, 또 핸들 열선이 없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오히려 M 스포츠 패키지가 좀 더 상품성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 자체도 기존 삼 시리즈랑 똑같은 전면부 모습을 하고 있다 보니까 디자인 면에서는 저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리어 부분, 특히 이제, 어, 삼 시리즈급에서 패밀리 목적성을 띄웠던 삼지티의 리어 디자인은 좀 아쉬웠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약간 좀 범퍼 라인, 전폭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약간 좀 빵빵하지가 않았죠. 어떻게 보면 되게 좀 밋밋한 그런 심심한 느낌을 줬었는데, 이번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는 전고도 상당히 낮으면서도 전폭이 좀 더 커지다 보니까 오히려 좀 안정적인 디자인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왜건, 그동안 국내 시장에서는 왜건이 정말 안 팔렸어요. 제가 봐도 기존에 출시됐던 왜건 차량들의 스타일 자체가 조금 시대 트렌드에 맞지 않은 그런 약간 좀 촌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볼보 브이육십도 상당히 이쁘지만 이번에 삼 시리즈 투어링 리어 자체가 디자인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투어링 모델이라는, 왜건이라는 모델 자체는 고객들이 가장 볼 때 공간성은 당연히 좋기 때문에, 근데 공간성이 좋은 그 리어 뒷모습, 리어 디자인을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면을 봤을 때 뭐 제가 볼 때는 듀얼 머플러도 적용이 되고요. 듀얼 머플러 팁도 적용돼 있고, 정말 차량을 뒤에서 바라봤을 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 앞에도 지금 삼 시리즈 투어링이 진행하고 있는데 낮은 그런 전고를 보여주다 보니까 되게 스포티해 보여요. 그래서, 어, 정말 이번 삼 시리즈 투어링 자체는 여러분들 실제로 만나보시면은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더불어서 볼보 브이육십 같은 경우도 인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근데 브이육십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바로 대기 기간입니다. 출고, 계약을 하고 나서 출고를 할 때까지 거의 지금 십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요, 지금. 그 십 개월이 뭐 적은 기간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좀 물량이 이제 좀 들어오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가족적인 이런 패밀리 목적성을 지닌 차량인데 비엠더블유만의 아이덴티티와 디엔에이가 딱 심어진 이런 왜건 차량 투어링, 제가 볼 때는 그동안 보여줬던 투어링 모델보다도 훨씬 더 이 녀석이 반갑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삼지티란 차량이 G바디 버전 다음 세대가 나오지 않고 단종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땐 상당히 좀 아쉬웠어요. 아쉬웠지만 이번 삼 시리즈 투어링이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그 아쉬움을 정말 잘 달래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 한번 만나봤습니다. 실제로 저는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특히 볼보, 볼보 브이육십이 대기 기간이 정말 길지 않습니까? 대기를 하는 동안에 이 녀석한테 잠시 눈을 한눈 팔기에 충분한 그런 요소들이 많이 보였던 그런 시간이었고요. 삼이공 아이 같은 경우는 M팩도 없고 럭셔리만 출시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좀 구성품이 좀 아쉽습니다. 스티어링 휠 열선도 없고 실내 품질 자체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제가 볼 때 삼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는 정말 괜찮아요. 정말. 그러니까 옵션 면도 나쁘지가 않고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가격과 거의 비슷한 삼이공 디 투어링 M 스포츠 패키지가 가장 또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엠 삼사공 아이, 아, 그러니까 좀 개인적으로 삼삼공 아이 투어링이 안 나온 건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엠 삼사공 아이 딱 그거예요. 내가 우리 와이프한테 야, 나 엠 삼사공 아이 너무 사고 싶어, 세단으로 너무 사고 싶어. 근데 와이프가 안 된대. 왜냐? 야, 그거 너무 작잖아. 삼 씨 작아. 안 돼. 했을 때 와이프한테 딱 이 녀석을 보여주게 되면 오케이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같은 경우는 정말 고성능스러운 powertrain을 바탕으로 스포츠 디엔에이가 담긴 최고의 패밀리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왜건 시장의 무덤이지 않았습니까, 국내가? 하지만 브이육십이 조금씩 왜건 시장을 개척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는 이번 삼 시리즈 투어링 자체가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어, 또 다른 새로운 다크호스로 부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번 삼 시리즈 투어링 너무 만나서 반가웠던 시간이었고요. 그럼 조만간 이 녀석 장기 시승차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